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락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의 약수동산 캠핑장이라는 곳을 왔고요. 지금 다섯 시 좀 안 돼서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예약한 자리는 스페셜 미니 사이트고요. 저기 앞에 보이시는 강이 남한강입니다. 자세한 사이트 설명은 조금 이따 하기로 하고요. 저는 우선 텐트를 얼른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I woke up feeling on top of the world, like nothing's ever gonna bring me down. This feeling got me flying high as a bird. I may never touch the ground. It may not be my birthday, but I just wanna celebrate. I just wanna celebrate.
이렇게 피칭을 완료했습니다. 아, 지금 와서 텐트 피칭을 먼저 했는데 제가 체크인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체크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시면은 체크인부터 하고 피칭하세요. <laughs> 여긴가?
네, 들어오세요.
아니, 여긴가요?
쓰레기는 퇴실하실 때 두고 가시면 되고요.
예.
혹시 장작 하시나요? 어, 재 버리시는 데가, 재 버리는 데가 있거든요.
네. 예.
그 안전수준 옆에?
아, 네네.
혹시 흡연도 하시나요?
아, 흡연 안 합니다.
예, 요 제일 여기다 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매너 타임은 열한 시 혼자 오셨으니까 시끄럽진 않으실 것 같아서.
네.
네.
혼자 아마 조용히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관리소 겸 매점 앞에 view가 와. 종량제 봉투랑 재활용 봉투를 받아서 갑니다. 제가 캠핑장을 많이 다녀본 건 아니지만 사이트에다가 놓고 가는 캠핑장은 처음 봤거든요. 사장님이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어... 다시 사이트로 가보겠습니다.
테이블을 조립하고 있는데 저는 원래 헬리녹스 테이블 원을 사용합니다. 근데 오토캠핑대는 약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블랙 상판이 따로 있습니다. 솔리드 탑이라는 제품이고요. 사이즈에 딱 맞게 알아서 결착이 돼요. 네, 이제 어느 정도 세팅을 했고요. 오늘 먹을 거는 소고기 척아이롤 할인해서 이거 사왔고요. 그다음에 꼬막볶음밥, 소곱창 전골, 그리고 연어랑 유부초밥 벌써 한 조각 먹었는데 지금 이제 간단하게 먹을 거고 내일 아침에는 투움바라면 먹어줄게요. 남한강뷰가 정면으로 보이는 사이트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부초밥. 아, 네, 그럼 이번에 트러플 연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고소해. 와우. 아, 저번 주랑 저저번 주 이 주 연속 백패킹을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음식을 사실 조금 많이 못 먹었잖아요. 작정하고 좀 많이 사왔어요.
눈이 올까요? 우리 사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대.
설거지 끝! 네, 이제 일곱 시 사십 분 정도가 됐고요. 지금 이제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저녁 먹을 상을 세팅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메인 디시인 소고기를 구워보겠습니다. 볶음밥도 볶아보겠습니다. 짠. 아, 와우. 음. 불을 좀 줄이고 암염에다 찍어서 먹어볼게요. 와. 짠. 이번에 쌈무에 싸서 먹어볼게요. 요렇게. 음. 최고입니다, 최고. 아. 하나도 안 질기고 너무 부드러워. 와. 곱창전골 비주얼. 좀 맛없게 보일 수도 있는데 엄청 맛있어요. 진하다 그래야 되나? 네, 지금 시간 이제 열두 시를 좀 넘었고요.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주변 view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지금 이제 여덟 시 좀 안 됐고요. 너무 잘 잤습니다. 네. 아침 view를 보여드릴게요. 어제 이제 이쪽 문이랑 이 반대쪽 문 두 개만 메쉬 창만 열어놨었거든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잘 잤던 것 같아요. 아침 view가 대박입니다. 네, 지금 비가 내립니다.
네, 지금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거든요. 좀 전에 태풍도 쳐가지고 얼른 철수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텐트를 정리하는 사이에 비가 다 멈췄어요. 그래서 오늘 자리도 이렇게 깨끗하게 치우고 갑니다. 쓰레기는 분리수거랑 일반 쓰레기 놓고 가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저기가 이제 제가 썼던 자리고, 이 이쪽 길에 우백 호 일, 이, 삼 호가 있습니다. 어제도 여기 한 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우백 호 삼 호, 우백 호 이 호, 우백 호 일 호. 저기 앞쪽에 텐트 하나 있는데 저기는 우백 호 사 호 자리입니다. 올라가다 보면은 저쪽이 주차장이고, 여기가 이제 여자 샤워실, 화장실, 여기가 개수대입니다. 개수대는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도 보이고요. 남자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여기 샤워실도 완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가는 길목에 이렇게 의자랑 테이블이 있는데 휴게 공간인 것 같아요. 올라가는 길목에 아예 다른 쪽인데요. 좌청룡 일호 칠 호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좌청룡 일, 이 호, 좌청룡 일 호에는 사람이 계신 것 같고요. 좌청룡 이 호 view입니다. 깔끔한 것 같아요. 삼, 사, 오 호로 가볼게요. 좌청룡 삼 호, 여기가 좌청룡 사 호가 되겠습니다. 좌청룡 사 호에서 본 view입니다. 그리고 좌청룡 오 호는 이쪽에 데크로 돼 있네요. 여기가 좌청룡 오 호 view입니다. 데크 사이트도 넓고 여기도 괜찮은 명당 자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아까 관리실 있고, 아까 저쪽에 화장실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좌청룡 육, 칠 호. 칠 호는 사람이 있으니 육 호만 보여드릴게요. 와, 좌청룡 육 호 자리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번 여행도 일 박 이 일 경기도 양평 약수동산 캠핑장에서 즐겁게 놀았고요. 이번 캠핑장도 관리시설도 청결했고 view도 너무 좋았고 매너타임도 잘 지켜졌던 것 같아요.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Bye. 내일 아침에는 투움바라면 먹어줄게요.